안녕하세요. 소리로 마음을 잇는 곳 하나히어링 광명센터 원장 김지광입니다. 저는 지난 십칠 년간 청각 전문가로서 난청으로 고생하시는 수많은 분들의 귀가 되어드려왔습니다. 단순히 기기만 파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잃어버린 일상을 찾아드린다는 사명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광명센터는 음, 이 지역에서 가장 오랫동안 자리를 지켜온 가장 많은 회원님들이 선택해주신 터줏대감 센터입니다. 특히 센터 바로 앞에 광명 전통시장이 있는데 시장 사장님들께서 장사하시다가도 편하게 들러서 커피도 한잔하시고 보청기 점검도 받고 가실 만큼 문턱이 낮고 정이 넘치는 곳입니다. 처음 오시면 간단한 설문을 통해 불편하신 점을 먼저 듣고요. 이후 정밀 청력검사와 하나히어링만의 자랑인 실이 측정을 진행합니다. 사람마다 귀의 형태와 청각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난청을 가진 두 사람이라도 각기 다른 보청기 설정이 필요합니다. 실이 측정을 시행하지 않으면 보청기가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검사 결과가 나오면 다양한 브랜드의 보청기 중 고객님의 청력과 예산에 가장 적합한 제품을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저희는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장기 요양시설에 계신 분들을 위해 타 업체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찾아가는 홈케어 출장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력검사 장비들을 모두 챙겨서 방문하기 때문에 앉아 계신 그 자리가 바로 전문센터가 됩니다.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예약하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또한 저희는 전국 주요 지점 원장들이 달마다 정기적으로 모여 최신 청각학 동향 및 보청기 기술을 스터디하고 이용객분들이 케이스를 공유하며 하나히어링을 이용해주시는 고객님들께 더 나은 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보청기는 구매보다 관리가 생명입니다. 저희 하나히어링은 전국 지점 어디를 가셔도 팔 대 무상 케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지 능력평가, 보청기 주파수 피팅, 보청기 착용 후 실제 청취력 평가, 손잡이 파손 수리, 쉘 코팅 및 크랙 수리, ear mold 변형 및 알아이씨 ear dome 수리, 도어 락 파손 수리, 주기적 제습 및 청소 서비스 등 큰마음 먹고 구매하신 보청기를 조금 더 오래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든든한 청각 관리 동반자로서 고객님의 소중한 청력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정부지원 보청기는 청각장애 등록자분들에게 최대 백삼십일만 원까지 지원해드리는 제도입니다. 어디에서나 구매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정식 보장구업 등록기관에서 구매하셔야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가등록 청각 전문센터인 하나히어링은 내 청력 상태에 딱 맞는 정밀 소리 조절과 평생 사후관리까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매 후에도 든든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금 혜택 그 이상의 가치를 하나히어링이 약속드립니다. 사랑을 하는 사람은 아무리 작은 소리라도 들을 수 있다 라고 셰익스피어가 작품을 통해 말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하루하루가 더 즐겁고 편안하게 될 수 있도록 내 귀처럼 자연스러운 소리 저 김지광이 맞춰드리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